안녕하세요, 하나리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팽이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두둔. 그리고 친구가 준 쓰레기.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할 것은 크레이스 사탄! 이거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이스 사탄은 공격형 팽이입니다.
에?
두둔.
뱃살을 빼주는 비닐장갑의 오 분 마법.
아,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
고무장갑?
라라라. 이마, 내 칼소리 좀 봐봐.
장갑의 끝부분에 이렇게
아, 아.
이쑤시개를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주장 떼고요. 네. 자, 그럼 이렇게 잘 들어가는 팽이가 이 진짜 쓰레, 아, 망가진 이 런처를 가지고 하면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실험을 해보죠.
왜?
증명해 보일게요.
쓰리, 아, 루, 오! 아, 근데 불안정하다. 아, 불안정해. 아, 이거 보여주자면 불안정하게 들고 있어, 진짜. 진심 불안정한 팽이야. 아, 아파. 아. 진심 불안정해, 진심. 아, 이거 금방 멈추잖아. 이거 진심 불안정해. 이 진짜 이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는데 당연히요. 얘 잘 돌아가 이게. 한번 이걸로 돌아가면 얼마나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은 네가 주인공이란 말이야. 네가 잘해야지, 멍청아. 진짜 이게 가품이라서 그런가 봐. 가품. 이게 가품이야. 진짜 너무 가품이란 말이야. 친구가 좋은데 가품이라서 잘 안 되니까 한번 얘랑 싸움을 즐겨보도록 할 거야. 아! 아! 자, 이렇게 돌고 있는 거야. 잠깐만. 아, 아까 전에 시팅했는데. 야, 지금 한 개는 여기 있거든? 근데 한 개가 이 곰젤리 옆에 이거 있어. 어디 간 거야, 씨. 야, 님은 여기 있는데, 님은 여기.
야, 그이오는 여기 있고 님은 저기에. 두둔. 아주 신기하군. 어, 근데 저게 어느 떨어지려. 왜냐면 얘를 찍었거든. 하지만 그렇게 내버려둘 수 없지. 가품이 졌어. 좋아, 진품은 이제 떨어지려고 해. 좋아. 됐어. 아, 나는 두 벌레를 채집했어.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가, 진품이 딱 봐도 이기니까 얘가 이걸로 다섯 대만 맞는 조건으로 얘가 이걸로 하는 거야. 진짜 짜릿하겠지? 실험할 거야, 진짜. 진심 기다려보삼. 끼워놓고서 이제 딱 돌릴 거니까. 먼저 가품을 먼저 돌릴 거야. 아! 이 가품을 먼저 내릴 건데, 이 가품이 잘 안 돌아가거든? 이걸 해도 가품이라서 그래. 가품이야. 이 런처가 진품인데 이 가품이야. 저 팽이가 가품이야. 이렇게 된다. 드디어 됐어. 짜증나게 됐어. 그럼 이제 이걸로 그냥 다섯! 아, 여섯 번만 더, 여섯 번 때리자. 자, 이렇게 하는 조건으로 했는데, 자, 몇 대 더 때리니까 가품이 역시 졌어. 어, 아, 너네가 못 봐서 아쉽지만 어쨌든 늘었어. 응? 늘었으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게 이것들이 얼마나